안녕하세요, 트니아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꼭 하고 싶었던 일 중 하나가 자전거 여행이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있어서 휴가를 내고 이박 삼일간 낙동강 자전거 종주를 다녀왔습니다. 짧은 일정이라 인천에서 출발하는 국토 종주는 아니었지만 처음 종주를 경험하는 저에게는 충분한 재미와 감동을 느낀 순간들이었습니다. 그 순간들을 전부 카메라에 담아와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평범한 회사원의 이박 삼일 자전거 여행 이야기입니다.
Baby, do you like the sound of my wasted love? Wasted love, of my wasted love. Hold you on the ground, make your eyes roll out. Kiss me all around, baby, do you like the sound of my wasted love? Wasted love, of my wasted love.
등에 매는 백팩이 짐을 많이 가져갈 수 있긴 하지만 장거리 라이딩을 하다 보면 어깨가 남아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안장 가방과 top tube 가방을 이용해 짐을 자전거에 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갈아입을 속옷과 여벌옷을 챙겼었는데 숙소에서 빨래를 제공해줘서 이틀분이 아니라 하루분만 챙겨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같이 일하는 후배가 포도당 캔디를 사줘서 초코바하고 같이 챙겨갔어요. 물통은 가급적 두 개를 가져가는 게 좋고요. 종주 수첩과 카드, 그리고 약간의 현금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야간 라이딩에 대비해서 꼭 랜턴을 가져가야 하고 비상시에 사용할 공구통도 필수로 가져가야 합니다. 저는 고프로 두 대와 드론까지 가져가는 바람에 배터리와 충전기 무게가 상당했는데 촬영 장비를 빼면 생각보다 짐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슬리퍼까지 추가해서 top tube 가방과 십 리터 안장 가방, 그리고 저지 뒷주머니로 다 해결했습니다. 내일은 부산 종합터미널에서 안동터미널로 버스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노포동에서 아침 일곱 시 출발하는 버스를 타야 하기 때문에 네 시 반쯤 일어나 씻고 다섯 시쯤 집에서 나섭니다. 출발하는 날이 평일이라 노포동까지 지하철 이용을 못해서 자차로 노포동까지 이동한 다음에 종주 끝나는 날 다시 노포동에서 차를 찾아오기로 합니다. 이번 종주에서 이 부분이 가장 불편한 부분이었습니다. 같이 가는 회사 선배와 여섯 시쯤 터미널 공영주차장에 도착해서 출발 전에 간단히 기본 점검을 했어요. 일 주차비가 하루 사천오백 원이라 삼 일 동안 주차해도 만 삼천오백 원이면 주차가 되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버스 짐칸에 실을 거라 안장 가방은 미리 떼고 후드에 파이프 보온재를 잘라 붙였어요. 기사님이 자전거 싣는 짐칸 위치를 지정해 줬는데 거기만 바닥에 매트가 깔려 있더라고요. 배려해 주신 것 같아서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버스를 타고 안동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터미널 안에 롯데리아에서 아침으로 햄버거를 먹었는데 든든하게 밥을 먹을 걸 하고 몇 번이나 후회했는지 몰라요. 아침은 가급적이면 든든하게 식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터미널입니다. 이제
터미널에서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 낙동강 종주의 출발점인 안동댐으로 먼저 이동해야 합니다. 터미널에서 약 십 킬로미터 정도 이동하면 안동댐을 만날 수 있는데 가면서 만나는 공원이 자전거길이 정말 잘 돼 있더라고요. 그렇게 공원을 통과하면 안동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안동댐 인증센터는 댐에 있는 게 아니라 일 킬로미터 정도 더 들어가야 해요.
약간 지나가야 했나?
드디어 출발지인 안동댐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야, 하나, 둘, 셋. 김치.
We must never stop the way. Yeah. Birds chirping and I hear my name. Grass green and so alive. Life is happy, but it's so insane. We must merely make a strive. Savannah.
국토종주 수첩에 첫 스탬프를 찍으면서 낙동강 종주를 시작했습니다. 낙동강 종주는 시작하자마자 꽤 먼 거리를 달려야 합니다. 안동에서 상주 상풍교까지 서쪽으로 육십오 킬로미터를 가야 하는데 계절풍인지 서풍이 강하게 불어서 우리는 육십오 킬로미터 대부분을 역풍을 뚫고 가야 했습니다.
아이고야.
갈대가 누워있는 방향과 바람소리를 들어보면 정통으로 역풍을 맞고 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상주로 향하는 중간중간에 깔딱고개가 몇 개 나오는데 자전거에 짐이 실려 있어서 평소 타는 uphill과는 다른 느낌입니다.
와, 자전거 무겁다. 평소 타는 느낌이 아니네.
이게 뭐지? 왜 오르막이지? 급한 오르막.
먼저 올라가, 올라가라.
아니야, 괜찮아요.
그리 길지 않은 깔딱고개인데 경사도가 십이 퍼센트 정도 돼서 그런지 여기저기 벽에 있는 낙서로 끌바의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계속해서 부는 바람도 헤쳐나가야 하고 드문드문 나타나는 짧은 uphill이 체력을 계속 갉아먹습니다.
와.
에이, 별거 아니에요. 일단 넘어서 쉽시다. 고!
아니다, 먼저 올라가라. 먼저 올라가라.
먼저 가요.
어.
저 먼저 가서 기다릴게요.
응. 아, 물 한 잔 먹고 가야 되겠다.
어차피 오르막은 혼자 극복해야 합니다. 그렇게 계속 달리다 보니 배가 고파옵니다. 식당을 미리 정해두고 움직인 게 아니라서 타다가 보이는 곳에 들어가려 했는데 보이는 식당마다 문을 닫았더라고요.
아, 저 앞에 있다. 불도 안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조금씩 가야 되나? 아, 밥 먹기 겁나 힘드네.
배가 고파 힘이 빠질 때쯤 다행히 식당이 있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안동 간고등어구이 정식입니다. 배가 고팠던지라 서로 대화도 없이 먹기에 바빴어요. 특별할 거 없는 고등어구이인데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할 때는 몰랐는데.
점심을 먹고 다시 상주로 출발했는데 한동안 주변에 축사만 있고 민가가 안 보이는 곳을 지납니다. 망망대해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아까 거기서 밥을 안 먹었으면 정말 고생할 뻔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편의점 하나 없는 자전거 도로를 계속해서 달려 늦은 오후에 기점으로부터 육십오 킬로미터 지점인 상주 상풍교에 도착했습니다.
됩니다. 아,
터미널에서 안동댐까지 탄 거리를 포함해서 누적 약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탄 상황입니다.
아.
두 번째로 만난 인증센터인 상주 상풍교는 정말 조용한 곳이었습니다. 육십오 킬로미터 전부를 괴롭혔던 역풍은 언제 그랬냐는 듯 사라져 있었고, 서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햇빛 아래 낙동강은 안동댐에서 보던 낙동강보다 훨씬 커져 있었습니다. 경치만으로도 자전거 여행을 하길 잘했다는 느낌을 받았던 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 스탬프를 찍고 비교적 가까운 거리인 상주보로 향합니다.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상주보로 가는 길은 역풍도 없고 관광지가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갈 수 있습니다. 깔끔한 화장실도 있고요. 정수기와 화장실은 갈 수 있을 때 가두는 게 좋습니다. 상주보는 거리가 가까워서 금방 만나게 됩니다. 기점으로부터 칠십육 킬로미터 지점 상주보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다음 인증센터인 낙단보까지는 십칠 킬로미터 거리. 이미 해가 떨어지고 있어서 여기서 숙소를 잡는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우리는 낙단보까지 이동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 긴 거리는 아닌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배가 고픕니다.
니 들고 있는 거 없지?
찾아보니 구미보까지는 가야 식당이 나올 것 같은데
구미에?
배고픈 상태에서 구미보까지는 무리였기에 오늘은 근처 숙소에서 잠과 식사를 해결하려 합니다. 다행히 낙단보 이 킬로미터 직전에서 개별룸을 사용 가능한 민박집을 찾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그 갈아입고.
자전거 이용객을 위한 민박집이라 그런지 자전거 거치대와 빨래 세탁실, 그리고 저녁과 아침까지 제공되는 숙소였습니다. 계획 없이 가다가 찾은 숙소인데 꽤 괜찮은 곳을 찾았더라고요. 버스 시간 때문에 늦은 아침에 출발해서 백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짐의 무게와 역풍 때문에 생각보다 피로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우리는 내일의 계획을 간단히 세워봤습니다. 여행의 첫날 밤, 그때 먹었던 소고기 된장찌개와 맥주는 쉽게 못 잊을 겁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